현대는 연령대를 불문하고 치매 환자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시력저하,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이티 기술의 발달로 인해 과다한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건강에 좋다는 수퍼푸드로 불리는 음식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또한 건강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면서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격도 저렴하고 치매 예방, 눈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은 모유와 함께 완전식품이며 영양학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식품입니다. 기네스 기록 최고령자 백십칠 세 이탈리아인 모라노 할머니는 그의 장수 비결을 하루에 삶은 달걀 하나, 날달걀 두 개를 먹는 식습관을 구십 년 이상 지켜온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수필가이자 철학자인 백사 세인 김형석 교수가 사십 년째 유지한 아침 식단을 공개했습니다. 그의 식단은 자연 채식으로 여러 가지 채소와 감자, 우유, 그리고 계란 반숙이라고 합니다. 달걀은 영양가가 높아 많은 사람이 자주 즐겨 먹으며 스크램블, 삶은 달걀, 수란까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며 칼로리가 낮은 편이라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입니다. 이렇게 완전식품인 달걀, 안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달걀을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이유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식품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달걀이 뇌 신경 보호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달걀에 풍부한 콜린이 뇌 신경 손상을 막고 새로운 뇌신경의 생성을 돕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뇌 발달에 도움이 되고 노인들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건망증이 심해진다고 느껴지거나 기억력이 떨어진다면 달걀 섭취량을 늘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미국 국립생물정보센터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콜린이 필수 영양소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콜린을 함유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콜린은 디엔에이 합성과 유전자 발현 조절에서부터 기분, 기억력, 근육 조절, 그리고 다른 신경계 기능에 필요한 아세틸콜린이라고 알려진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는 것을 돕기까지 신체에 많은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콜린은 또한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물질을 만드는 것을 돕기 때문에 해로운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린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잠재적으로 해로운 콜레스테롤이 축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농무부의 식품 성분 데이터에 따르면 큰 완숙 달걀 한 개에는 백사십칠 밀리그램의 콜린이 들어있는데 소의 간 다음으로 콜린이 두 번째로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이는 우리가 소의 간을 자주 먹을 수 없기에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달걀을 먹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중노년의 취약한 눈 건강에도 아주 효과적이다. 계란 노른자에는 항산화제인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시력 손상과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황반변성과 백내장의 위험을 크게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고 오메가쓰리는 망막의 변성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황반을 구성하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색소는 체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성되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보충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녹황색 채소와 달걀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사, 오 주 동안 하루에 계란을 하나에서 세 개까지 섭취하면 혈중 루테인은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지아잔틴은 백십사에서 백사십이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의문을 제기할 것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은 달걀 노른자 먹어도 될까? 달걀 노른자는 흔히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기 때문에 흰자만 먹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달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 지속적으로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제외하고 먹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또한 달걀 노른자에는 철분, 인 등 우리 몸에 필요한 무기질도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이상 지질혈증으로 진단된 경우가 아니라면 달걀 노른자를 함께 먹어도 큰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의사들은 고지혈증 환자는 계란을 일주일에 세 개 이하로 먹을 것을 권고하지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지 않다면 하루 두세 개씩 먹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숙취 해소에 아주 효과적이다. 요리 연구가 겸 사업가 백종원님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백종원의 요리 비책에서 해장으로 달걀이 최고라고 말하며 숙취 해소를 위해 달걀을 조리해 먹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때 달걀은 익혀 먹기보다는 반숙이나 날달걀로 먹어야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는 술을 마실 때 달걀을 최소 다섯 개는 먹는다고 밝혔는데 실제 달걀이 숙취 해소에 효과가 있을까라고 의문을 갖는 분들이 계십니다.
달걀에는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숙취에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헬싱키대와 동핀란드대 연구팀이 열아홉 명의 건강한 남성들을 대상으로 시스테인이 숙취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연구팀은 시스테인을 복용한 참가자들에게서만 숙취 증상이 줄어들거나 완전히 없어진 사실이 관찰되었고, 시스테인이 숙취의 원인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해 숙취를 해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달걀도 이것과 함께 먹을 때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하는 첫 번째는 두유입니다. 콩에는 트립신 성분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계란 흰자 속에 란송 단백질과 결합해서 영양 성분을 파괴합니다. 두유나 콩은 계란과 궁합이 맞지 않고 서로가 가지고 있는 영양의 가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하는 두 번째는 녹차입니다. 삶은 계란이나 구운 계란을 먹을 때 물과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녹차는 계란을 먹을 때 피해야 합니다. 녹차 잎에는 대량의 탄닌산이 들어있고 계란을 먹고 녹차를 마시게 되면 탄닌산이 단백질과 결합해 수렴성을 가진 단백질이 형성되고 장의 연동운동을 느려지게 하면서 변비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하는 세 번째는 약입니다. 약을 복용하기 위해 밥 대신으로 계란을 먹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단백질 함량이 높은 계란을 먹고 난 후 약을 복용하게 되면 위장에 큰 부담을 주게 되고 이는 곧 소화장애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 질병이 있고 설사 증상이 있다면 계란을 먹고 약을 복용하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달걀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 칼슘 등이 다소 부족하므로 이를 보충해 줄 수 있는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으로는 부추와 피망, 토마토, 브로콜리, 고구마, 치즈 등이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 라이코펜 성분이 들어있어 달걀과 함께 열을 가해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지고 서로 부족한 영양 성분을 채워줍니다. 호주의 건강 전문 미디어 보디앤소울은 계란은 자연의 종합 비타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쁘고 피곤한 현대인들은 아침 식사를 건너뛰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복은 점심 과식으로 이어져 오히려 살도 찌고 건강에도 안 좋으며 다이어트에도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 건강과 눈 건강에 좋은 달걀, 간편한 아침 식사로 어떨까요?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삶은 달걀을 먹으면 공복에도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거기에 포만감이 더해져 열량의 과다 섭취까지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